대박집 여름철 보양식 집에선 이렇게 만듭니다. 1단계 뚝배기에 즉석밥과 사골육수를 넣은 후 시판용 닭가슴살과 대파를 넣고 끓이면 웬만한 닭곰탕집 사장님 뺨 때리는 맛에 닭곰탕 맛 ST가 완성됩니다.
콧물 나.
2단계 사골육수와 물을 7대3으로 800ml를 넣고 삼계탕 분말가루 한 큰술과 바지락 한 줌 그리고 칼국수면을 넣고 4분간 끓인 후에 찢어놓은 닭가슴살과 대파채, 후추와 소금으로 후간 조정하면 닭칼국수가 완성됩니다. 참 쉽죠잉? 3단계 썰맨이 여러 사람에게 테스트하고 맛과 식감까지 검증해놓은 파우치용 삼계탕을 끓는 물에 20분간 넣고 끓인 후에 그릇에 담아주고 여기에 대파와 후추, 맛소금을 넣고 간을 하면 찹쌀 불리고 삶고 지지고 볶지 않아도 끓는 물에 파우치채로 데피고 봉지만 뜯으면 대박집 삼계탕 맛과 식감을 집에서도 누구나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삼계탕의 정체가 궁금하시죠? 국산 연계와 국산 한약재를 이용했고요. 찹쌀과 대추, 인삼 등을 일일이 사람 손으로 넣어 만든 무방부제 건강 삼계탕입니다. 어디서 사요? 얼마예요? 묻지 마세요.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 프로필 링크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래도 요리 유튜버인데 삼계탕 만드는 건 보여드려야겠죠. 세척한 삼계닭의 양쪽 다리 안쪽에 칼집을 내주고 불린 찹쌀과 마늘, 대추와 인삼을 닭 몸통 속에 넣은 후에 다리를 다소곳하게 교차해서 이 칼집 낸 곳에 꽂고 사골 육수와 물을 1대1로 2리터 기준 삼계탕 분말 2큰술 넣어준 후에 압력솥에 강불로 15분, 중불로 10분, 약불로 10분간 삶아주고 식혀주고 꺼내주고 대파까지 얹어내면 여름철의 필수 보양식 삼계탕이 완성됩니다. 나는 물에 빠진 닭 안 좋아하는데 하는 또 청개구리 같은 분들 있으시죠? 영상 우측 상단과 댓글란에 이 분말로 뚝딱 만드는 닭볶음탕 영상과 골뱅이 식당 그집맛 닭볶음탕 레시피 영상 링크 자세하게 남겨놨으니까요. 여기저기 찾아 헤매지 말고 이 썰맨의 레시피로 정착하시기 바랄게요. 오늘의 메인 영상 닭백숙입니다. 깨끗하게 세척한 토종닭을 압력솥에 넣고 가시오갈피와 당귀, 황기와 감초 등을 뭐다 쓰려고? 그러지마. 썰맨이 예전에 소개시켜드린 수육 영상에서 수육을 삶을 때 알려드린 한방수육용 티백 이거 하나 넣으면 된다고 했어 안 했어? 한방수육용 티백을 한방에 넣고 압력솥에 추가 칙칙칙 할 때까지 강불, 중불로 15분, 약불로 15분간 삶아준 후에 자연스럽게 압력솥에 김을 식히고 뚜껑을 열어 삶아낸 닭을 큼지막한 접시에 담아내고 살짝 데친 부추까지 데쳐서 올리면 어느 유명 가든 부럽지 않은 7만원짜리 닭백숙이 뚝딱 완성됩니다. 여러가지 보양식 닭 요리를 소개했는데도 2분 30초밖에 안 걸렸네요. 그래서 중간에 썰팁 하나 알려드리면요. 닭백숙을 소금에 찍어 먹을 때 그냥 닭살을 푹 찍지 마시고요. 삶아낸 닭육수를 소금에 한두 스푼 적신 후에 이 닭고기를 찍어서 먹으면 소금도 많이 먹지 않으면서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런 건 어떻게 하냐고요? 일산 고향 해신탕 전문점 해신명 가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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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자, 그런데 백숙을 삶고 남은 육수 어떻게 할까요? 응용요리 알려드릴게요. 백숙을 삶고 남은 육수를 그냥 버리지 마시고요. 남은 육수에 1시간 이상 불린 찹쌀을 감당할 수 있을 만큼 넣어준 후에 소금과 맛있군 후추와 통마늘을 넣고 팔이 떨어져 나가라 저어주면 끝난 겁니다. 이게 뭐라고? 삼계탕에 백숙, 닭죽까지 요리도 아닙니다. 또 영양분 보충한다고 영양도 과다하면서 쓰잘데기 없이 닭죽에 당근 부추 넣으면 난 정말 안 먹어. 진짜 안 먹어. 아참, 닭죽을 만들기 전에요. 이 닭살이 남아있다면 이 죽 속에 닭살을 넣고 같이 끓이면요, 더욱더 영양학적으로 좋겠죠. 오늘의 결론, 그렇게 말하면 영양학적으로 나는 지금 보양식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영양 과다.